자, <clears throat> 자, 위로 올라갑시다. 쇽쇽쇽. 오케이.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깨지지? 깨지는 데로 한번 가볼까? 왜 안 깨지지? 아, 그냥 밟을 수 있게 놓은 거구나. 오케이, 여기 왔죠? 근데 파르셀, 음. <clears throat> 물 타입도 아니라 어, 얼음 타입이네. 자, 보니까 얼음 타입이네. 물 자석도 안 받고, 음. 어차피 파르셀 안 쓸 거야. 어. <clears throat> 자, 좋습니다. 윈디 쓰는 게 더 좋음. 음. 자, 여기 못 들어가나? 들어갈 수 있네요. 들어가고. 자, 안녕. 처음 보는 친구들이네. 자, 일단 포켓몬 센터 들어가서 규찬님이 안녕히 가시고. 자, 경험치, 아, 해주고. 파르셀 개쓰레기. 자, 위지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네. 개쓰레기라고. 자, 여기 들어가자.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티엠 육주네요. 자, 뭐 여기 별, 별말 없네요. 규찬이님 리아이요. <clears throat> 안녕. 아, 이게 그 뭐야, 포켓스페에서 그 누워있는 할아버지랑 똑같은 역할하는 거네, 이 아저씨가. 그쵸? 버퍼링 때문에 나갔다 들어옴. 아, 진짜요? 버퍼링 심해요 지금? 지금 못 들어가? 음흠, 음흠, 음. 자, 바람이를 먼저 만나야 될 것 같네. 지금 여기서 바람이를 먼저 만나는 이벤트가 있구나, 이 근처에서. 자, 일단 저 큰 건물 한번 들어가 보죠. 왠지 저기 안에 있을 것 같죠? 자, 슈퍼 낚싯대를 받았네요. <clears throat> 아까 영에서 안 올라서. 아. 자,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빠세. 자, 이 친구도 요가랑이죠? 음흠, 빠세. 자, 이거 Tri Attack 한번 써볼까? 아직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노래가 없으니 심심하네. 노래 틀어줄까? 노래 틀어줄까요? 근데 지금 약간 불안해서 인터넷 상황이. 오늘 뭐야, 튕기거나 그런 게 한 번도 안 뜨긴 했는데 그래도 불안해서 그럼 노래를 오랜만에 틀어봅시다. 오랜만에 우리 노래나 틀면서 방송해보자. 오랜만에. 자, 오랜만에 노래 틀면서 방송하죠. <clears throat> 전기 맞으면 혼나. 자, 슬래시 발버둥. 아, 근데 전기 맞아도 상관없는 게 전기 타입을 또 가지고 있는, 아니 아니 이거 배워야지. 전기 타입을 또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야, 섀도우 펀치 나왔는데 이거 없애? 섀도우 펀치 나왔거든? 뭐 없애? 노래는 알송으로 틀으세요. 아, 알송으로? 나 근데 엠넷이라서.
자, 섀도우 펀치 나왔는데 뭐 없애? 그러니까 뭐 없애? 나이트 쉐이드를 없애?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슬래시 빠세. 좋아요. 어, 사왕님 hi요. 저, 저기 뭐, 누구 팬닉이시지? 저기 옛날에 재설이님이 저 팬닉 아니었어? 저게 에투샤님 새로운 팬닉이라는 거야? 저 사왕님이 가지고 계신 저게? 사왕님 어서, 어서오세요. 자, 들어가자. 아니에요? 옛날에 재설님이 저거 사용하지 않았어? 아, 이거 아니네. 잘못 들어가네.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나 그럼? 이쪽으로 가는 건가? 아니, 여기 아닌데? M 뭐더라 저거? 저거 여긴가 보네요? 악어, 아, 악어님이구나. 악어님이구나. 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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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악어님이야. 다른 분이었구나. 저 대방송 들어오셔서 저거 했던 게. 자, 메탈크루로 이거 잡아주고요. 이 친구로 이거 잡아줄까요? 이거 악어님. 악어님. 음, 옛날에 제 방에도 그 악어님 팬닉 가지고 계신 분이 한 분 오셨었는데 요즘에 뭐 하시나? 안 오시네. 메탕구. 아, 내가 얘 보고 얼음이라 그랬어? 내가 얘 보고 얼음이라 그랬어? 아. 자, 디귿에 한자 클릭하면 음, 나오, 나오나요? 음. 자, 얘가 메탕구구나. <clears throat> 또 일 층이야? 어디지 그럼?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도 일 층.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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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남았다. 자, 일단은 이 친구를 이거 잡아주고요. 파이어 휠로 이 친구 잡아줘야죠. 저 친구 얼음이니까요. 빠세 잡았죠? <clears throat> 레벨 이십팔. 이거 봐. 학습, 그 뭐 학습장치로 있는 애들이 압도적으로 경험치를 많이 먹나봐. 자, 내려갑시다. 자, 잠시만 노래 좀 틀자 우리. 자, 슬래시로 이 친구 잡아주고요. 파이어 휠로 이 친구 잡아줍니다. 자, 러브 먼저네. 위닝님 안녕히 가시고. 이거 아닌가? 잠깐만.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대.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얘네들 한 번에 안 싸우네? 어, 노래를 틀어도 씨피유 운용하는데 별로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되네. 인터넷이 약간 맛이 갔었나 보다, 그때, 그동안. 어. <clears throat> 없죠. 엘 오 브이 이 love.
자, 이제부터 앞으로는 노래와 함께하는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딴 노래 틀어요. 왜? 버퍼 없네요. 그러게. 그동안은 좀 약간 인터넷 자체가 문제였나봐요. 구일이님 hi. 자, 나는 에이핑크 좋아해가지고 이거 들을 건데? 이 노래 싫어요. 왜 싫어? 싫을 건 또 뭐야? 자, 뭐야 이거 뭐야? 아, 이런. 자, 나간 김에 에너지 좀 채우고자. L O V E love. 제가 나가겠습니다. 재설이님이 나가네. 질려서. 아, 진짜? 난 이거 좋은데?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 꼬꼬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몇 주 나갔고. 빠세. 이게 아니지. 내가 두 번째까지 했지? 그러면은 두 번째, 네 번째 아니니까 세 번째로 갑시다. 빠세. 세 번째도 아니지? 그럼 네 번째, 첫 번째로 가야겠네. 첫 번째. 그냥 아이돌 노래 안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첫 번째로 꼭. 됐죠? 저장. <clears throat> 집에, 지, 지금 집에 허. 지금 집에 가는 거야? 헐. 집에서 닭 굽는, 헐 게이득. 닭 굽는데, 헐 게이득. 되면, 예. 자, 팬텀이 계속 레벨업을 하네요. 이거는 뭐야? 자, A move that cut two. 다섯 번에서 세 번, 다섯, 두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때리는 거구나. 이거 배워야 되나? 이거 안 배울게. 이거 안 배울게. 아, 원, 아, 원안이야. 깎는 거구나, 피피를. 컷이니까. 아, 그러네. 깎는 거구나. 때리는 거냐, 맛있기를 기대하는, 맛있, 맛있겠죠? 자. 하나요. 아, 피피 깎는 거. 두 포인트에서 다섯 포인트. 아. 나를 기억하게 추억 어딘가 그렇게 남아있죠. Never forget you. 고기는 구우면 맛있는, 맛있는 뭐? 맛이, 맛있는 데서 내용이 끊기면 안 돼요. 야, 팬텀 계속 키워? 팬텀을 계속 키워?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 자, 잘 들어온 것 같긴 한데. 자, 바람이가 보이죠? 바람아 안녕! 자, 이것도 뭐 새로운 포켓몬이야? 재설이님 나가셨고. 슬레, 자, 좋아요. 러브이스. 이제는 너무 옛날 노래들이 많이 나오나? 지금은 엠넷 순위가 어떻게 되지? 차트가? 야, 위험했다. 질 뻔했죠? 이제, 이제 뭐 안 질 거니까. 자, 슬레이브. 아이고, 야, 선제 공격을 당하는구나. 얘 물 포켓몬이라서 질텐데, 트라이 어택. 좋아, 허치태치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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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네, 역시. 좀 이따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얘는 레벨이 딸려가지고. 사랑하게 됐어. 자, 하하, 물 포켓몬. 빵녀 hi. 자, 아이스 펀치. 헐! 왜 이렇게 세냐? 좋아요. 안녕, 안녕. 아이스 펀치. 좋아요. 아이스 펀치. 좋죠? 자, Reflector를 왜 쓰지, 지금? 자, 잡았습니다. 자, 뭔가를 얻었죠, 아이템을? 이건 또 뭐야? 슬리프 파운터. 좋아요. 재웠고. 어, 잘못했다. 포켓 바꿔야죠. 얘는 불포켓몬 같은데? 자, 파르샬로 바꿔서. 점토돌이. 헐, 독 걸렸어. 자, 빠세! 아이스볼. 잠깐만, 노답이야, 노답, 노답. 노답이야, 노답, 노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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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답이야. 자, 이 층으로 바꿔서. 자, 아이스 펀치 하면 한 방에 죽을 것 같으니까 쉐. 자, 눈싸라기. 헐, 노답인데. 자, 저주 쓰지 말고 그냥 던져. 한 마리도 사천왕 챔피언 다 잡았어요. 아, 진짜 이거 한 마리로, 한 마리로? 전설님 안녕히 가시고. 눈싸라기. 아, 좋아. 원래, 원래 이렇게 당하는구나. 자, 이제 포켓몬 한 마리 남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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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자. 어, 와, 와, 어, 와, 어, 어, 어. 그냥 얘한테 한번 죽고 다시 올라오자. 다시 올라와도 되잖아. 그쵸? 다시 올라와도 되지? 다시 올라오자. 마늘이 나갔고. 다시 올라가도 될 거야, 아마. 마늘이 리아이고.
아, 첫 번째 거였는데 실수했지. 잡았어요? 못 잡았어. 못 잡았어요. 헐, 이거 뭐였지? 아, 이게 아닌데? 쿨 노래는 안 들어? 나오겠지 언젠간? 헐, 왜요? 죽었으니까. 죽었으니까 못 배웠죠? 어... 이거 없앨게. 아, 이거, 이거 좋아 보이던데? 아이스펀치. 아, 아이스펀치 없앨게요. 아, 좋아 보이던데. 자, 슬래시. 좋아. 파우더. 아, 파우더 지웠어야 돼? 자, 파우더를 지울걸. 약간 고민했는데. 헐. 자, 차지. 기목이죠. 다음에